<laughs> 아니, 아니, 하지 말라고요. 자, 오십구 개, 오구오구 그랬죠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삼백삼십삼 개 감사합니다. 하지 마십시오. 얘기하자며요. 대화를 하자며요. 이런 것도 있어요. 티엔티. 난 인중이 커. 그러니까 여기가 커. 아니야, 이거. 이거 캠방에서 커 보이는 거야. 인준이가 크다고? 인준이 작아. 먹는 거 아니라고? 내가 뭐, 먹는 건 줄 알고 설마 입에다 넣겠냐? 귀여운 척 좀 하고 얘기한 거야.